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일차 부등식의 활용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은 문제 해결 문제로 다음과 같이 일상생활에서 일차 부등식을 이용하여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만들어 풀어보고 자신의 풀이 방법을 친구들에게 설명해 보자라고 했죠. 그래서 예시 문제를 보면 전체 쪽수가 이백 쪽인 어떤 책을 현재 오십 쪽까지 읽었는데 앞으로 사 일 안에 다 읽으려면 하루에 몇 쪽씩 읽어야 하는지 알아보자. 그러면 첫째, 구하라는 것이 뭐죠? 하루에 읽을 쪽수죠. 하루에 X쪽씩 읽는다고 하자. 읽는다고 하면 읽은 쪽수를 계산해 보면 전체 쪽수가 이백 쪽인데 현재 오십 쪽을 읽었으니까 오십 플러스 사 일 안에 사 일에 X쪽씩 읽으면 사 엑스가 되겠죠. 이백 쪽 이상을 읽어야 이 책을 다 읽는 거죠. 그래서 크거나 같다 이백이라는 부등식을 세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는 문제를 풀어보면 사 엑스는 오십을 빼면 백오십이 되겠죠. 그리고 x는 사로 나누게 되면 사분의 백오십이 되어서 계산하면은 사, 삼, 십이, 삼십이 나니까 사, 칠, 이십팔. 사, 칠, 이십팔이니까 사분의 이가 남고 따라서 소수로 고치면 삼십칠 점 오가 되겠죠. 사분의 이는 이분의 일이니까. 그러면 하루에 삼십칠 점 오 쪽이 되는데 그거보다는 많아야 되고 어, 소수는 아니니까 x는 하루에 삼십팔 쪽이 되겠죠. 우리가 하루에 읽을 쪽수는 삼십팔 쪽이고 그것이 문제의 취지에 맞는지를 알아보려면 오십 더하기 사 곱하기 삼십칠인 경우 몇 쪽을 읽는지를 봅니다. 즉 이것은 x가 만일에 삼십칠일 때 그러면 사, 칠, 이십팔, 사, 삼, 십이, 백사십팔 그러면 백구십팔 쪽을 읽는 거죠. 그럼 이백 쪽을 다 못 읽죠. 그 다음에 x가 만일에 삼십팔 쪽이라고 하면 오십 플러스 사 곱하기 삼십팔을 하면 사, 팔, 삼십이, 사, 삼십이, 백오십이, 이백이 쪽이 되죠.
따라서 문제의 취지에 맞죠. X가 삼십팔 쪽이라는 것이 이렇게 문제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창의력 활동 문제로 방학 동안 A도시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민준이는 A도시 지하철의 일 일권, 칠 일권, 일 개월권의 세 가지 정기 승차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A도시 지하철의 정기 승차권 운임이 다음과 같을 때 민준이는 운임이 천이백 원인 일 회 승차권과 정기 승차권 중에서 더 저렴한 것을 알아보려고 한다. 우리가 구하려는 내용이 이거죠. 그래서 정기 승차권 운임표를 보면 일 일권은 하루 이용하는 운임비가 오천 원이고 칠 일권은 이만 천 원, 일 개월권은 육만 원이죠. 그래서 일 일권은 당일 횟수에 제한 없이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고 칠 일권은 칠 일 동안 마찬가지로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죠. 그러면 일 일, 칠 일, 삼십 일을 일 개월로 해서 계산을 해보면 어, 다음 각 상황에 맞는 부등식을 세우고 부등식을 풀어서 민준이의 질문에 답해보자. 구매한 정기승차권은 반환하지 않는다. 일 번은 당일치기 여행일 경우 지하철을 최소 몇 회 이용할 때 일 회 승차권보다 일 일권을 구매하는 것이 유리할 거라고 했죠. 그러면은 첫째 우리가 구하려는 것이 뭐냐 하면 하루 X회 이용한다. 지하철 운행 횟수를 X라고 한 거죠. 한다고 하면 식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일 일권은 오천 원이었죠. 그리고 하루 X회 이용하면은 일 회에 천이백 원이므로 천이백 엑스가 하루 일 일 이용권을 사면 오천 원만 주면 되는데 오천보다는 더, 어, 크게 되면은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죠. 정기승차권을 이용하는 것이. 천이백으로 나누면 X는 십이분의 오십이 되고 약분을 하면 십이분의 오십은 사를 곱하면 사십팔이 되니까 사와 십이분의 이가 되고 약분을 하면은 사와 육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X가 사와 육분의 일보다 커야 되니까 우리가 구하는 횟수는 오 회가 되겠죠. 그러면, 어, 오 회가 맞는지를 알아보면 만일에 X가 사 회라고 하면 천이백 곱하기 사를 하게 되면 사천팔백 원이 되죠. 사천팔백 원 오천보다는 더 작죠. X가 만일에 오 회를 이용했다고 하면 천이백 곱하기 오가 되어서 육천이 되죠. 그래서 일일 정기 승차권인 오천 원보다는 더 많겠죠. 그래서 문제의 취지에 맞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오 회가 되고, 이 번은 방학 동안 A도시에 머무르고 하루에 이 회씩 지하철을 이용한다고 할 때 최소 며칠 동안 지하철을 이용하면 일 회 승차권보다는 일 개월권을 구매하는 것이 유리할 거라고 했죠. 그러면 엑스 일 이용한다고 하면 부등식을 세우게 되면 일 회 승차권은 천이백 원이고 하루에 이 회씩 엑스 일을 이용하면 곱하기 이 엑스가 되겠죠. 삼십, 삼십 일 동안 이용하는 정기승차권은 육만 원이었죠. 여기서 약분을 하면 육으로 나누면 이, 육으로 나누면 일, 백이 되죠. 그래서 사 엑스는 백보다 크고 엑스는 사분의 백보다 크죠. 사분의 백은 이십오니까 우리가 구하는 엑스는 이십육 일이 되겠습니다. 이십육 일 이상 이용했을 때, 어, 한 달 이용권보다는 유리하겠죠. 엑스가 이십오일 때 천이백 곱하기 이 곱하기 이십오는 계산하면은 오십이 되어서 육만이 되죠. 엑스는 이십육일 때 천이백 곱하기 이 곱하기 이십육이 되어서 계산해 보면 따라서 이십육 일 이용하게 되면 육만 이천사백 원으로 삼십 일의 정기 승차권보다는 더 큰 돈이 나오죠. 그래서 이십육 일 이상 이용하게 되면 정기 승차권이 더 유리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일차 부등식의 활용 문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